할렐루야. 오순절 사랑훈련학교 주일 예배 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양하심으로 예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다시 한번 하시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다 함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며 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감사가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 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사랑이 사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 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 도다. 내가 지쳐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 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 다시 한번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 도다. 내가 지쳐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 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나는 찬양하리라 주님 그 이름 찬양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나는 찬양하리라 주님 그 이름 찬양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나는 영광 돌리리. 나는 영광 돌리리 주님 영광의 이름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나는 영광 돌리리 주님 영광의 이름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시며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당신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자비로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셔서 주님의 성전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가정의 달 오후를 보내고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국가와 민족의 안녕과 평화를 위해 목숨을 버리시고 산화하신 호국 영령들의 거룩한 희생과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 목숨을 바친 선열들에게 감사할 수 있는 귀한 달을 허락하신 아버지 하나님, 호국 영령들의 고마움을 늘 가슴에 안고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위정자들이 그들만의 주장과 이익을 버리고 이제라도 화합하여 공의와 정의로 나라가 바로 설 수 있도록 이끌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여러 어려움이 많지만 이를 막기 위해 사투를 벌이고 있는 방역당국과 의료진들에게도 온 국민이 힘을 다하여 마스크를 벗고 생활할 수 있도록 능력과 지혜를 주시옵소서. 장기적인 불황으로 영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지쳐 목말라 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영혼의 단비를 내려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순절 사랑훈련학교를 사랑하시는 주님, 교회에서 많은 변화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오순절 사랑훈련학교를 지극히 사랑하셔서 아버지 이 자리에 이대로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 찬송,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순절 사랑훈련학교를 통하여서 영적인 영토가 늘어나며 하나님이 주시는 단비를 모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아버지와 주 백성들에게 전하여질 때에 하나님의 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오순절 사랑훈련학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림을 소홀히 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들의 생활이 주일 성수를 먼저 지킬 수 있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귀한 목사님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그 입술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심령마다 변화되고 치유되는 놀라운 은혜와 영광만이 나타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예배를 위해 묵묵히 봉사하시는 성도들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순절 사랑훈련학교를 봉사하시던 장로님들, 안수집사 또 권사 집사 이르기까지 모두가 각처에서 아버지 하나님 열심히 기도하여 건강을 잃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오순절 사랑훈련학교가 다시 아버지 하나님 기도와 또 아버지 저희들이 아버지 현장에 나갈 때에 건강한 몸으로 서로 은혜 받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 오순절 사랑훈련학교 봉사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건강 지켜 주시옵소서. 성도들에게 축복을 내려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디모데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있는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으로 믿음의 유산이란 제목을 가지고 귀한 시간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이 위치하고 있는 디모데 후서는 바울이 그의 영적인 아들이자 제자인 디모데에게 이제 편지를 써서 영적 교훈을 이제 제시하고 있는 그런 성경 구절 중 이제 첫 일 장에 해당하는 구절로 이제 문안 인사에 해당되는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적으로는 이제 문안을 하는 것인데 그 가운데 특별히 오 절에 그 디모데의 외조모 곧 외할머니인 로이스와 그의 어머니 모친되는 유니게 속에 그의 신앙의 모습이 있다라는 것들을 어, 바울이 고백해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 알 수 있는 것은 디모데는 그 할머니 때로부터 어머니 때로 이어져 오는 영적인 유산을 잘 이어받아 훌륭한 영적인 지도자로 성장하였음을 오늘 본문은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혼자 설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부모님으로부터 이 세상에 생명을 부여받고 이 땅에 오는데 우리 육신의 호흡만 우리가 이어받은 것이 아니라 영적인 유산을 이어받는 그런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됐다는 것이지요. 어, 우리 특별히 오사랑 식구들 가운데 믿음의 일 세대인 분들도 많이 계실 줄 압니다. 믿음의 일 세대란 이제 부모님이나 조상 때로부터 이제 믿음이 이어져 왔다기보단 내가 여러 가지 계기를 통하여 이제 하나님을 이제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그러한 일 세대, 믿음의 일 세대 분들을 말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에게도 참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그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었던 것처럼 그가 믿음의 곧 일 세대이겠지요. 그를 통하여 하나님이 어, 후손들을 허락해 주시고 또 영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환경의 큰 축복도 허락해 주셨듯이 이 땅에서 믿음의 일 세대로서 살아간다는 것은 참 영광스러운 일이고 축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믿음의 일 세대에게는 또한 많은 고난과 연단도 따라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나 일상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주변 가족들의 핍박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영적인 지원을 받지 못하는 그러한 부분도 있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이제 믿음은 당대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후대로 계속해서 전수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으로부터 믿음을 이어받으면 믿음의 이 세대, 또 이제 계속해서 이어져 가면 그 삼 대로부터는 삼 세대 믿음이 이어져 가게 될 때 그 무르익음이 점점점 흘러넘쳐서 그 개인뿐만 아니라 그 가정을 통하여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디모데에게 있어서도 뭐 그 전부터였는지는 확인되어 있지는 않지만 적어도 외조모로부터 또 이제 어머니 때로 이어져 오는 믿음의 삼 대 이상임을 성경은 기록해주고 있고, 그 쌓아온 그 믿음의 유산이 디모데에 이르러서는 놀랍게 열매 맺고 있음을 오늘 바울을 통하여 성경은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신앙의 유산은 계속해서 흘러 내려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흘러 내려간 믿음의 유산은 이제 신앙의 이 대, 나아가 삼 대, 사 대에 이르러서는 더욱더 찬란하게 꽃필 수 있음을 우리는 우리가 기대하고 우리가 또 기도하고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디모데가 이제 외조모로부터 이어오는 믿음의 유산을 잘 받아서 신앙적으로 성숙할 뿐만 아니라 많은 이제 영향력을 미칠 수 있었듯이 우리도 신앙의 유산을 계속해서 흘려 내려보내야 될 책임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였다면 이제 그 영적인 계보를 내 자녀들에게 또 그 이후에 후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여러분들의 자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더 큰 영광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믿음의 유산은 꼭 혈연 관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것뿐만 아니라 주변의 영적인 다른 자녀들에게도 계보로 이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는 내용을 보자면 바울도 디모데와 어, 육적으로 아버지가 된 것은 아니지만 영적인 아버지로서 그 신앙의 어떠한 영향력들을 흘려 내려보내고 있음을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도 영적인 자녀들, 영적인 후손들이 있을 줄 압니다. 꼭 나이 차이가 많이 나서만이 아니라 내 영적인 영향력을 이어받을 수 있는 영적인 그런 동역자들, 후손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나아갈 때 나 혼자 믿고 나 혼자만 주님을 섬기는 곳에서 얻을 수 없는 정말 놀라운 축복의 배가 됨의 역사가 그 흘러감을 통하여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 이제껏 주님을 잘 믿고 또 오사랑을 통하여 하나님 잘 봉사하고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것처럼 이제 그 영향력들을 내 개인을 넘어서서 내 후손들 또 내 믿음의 어떤 동역자들에게 계속해서 흘려내려 보내줄 때에 그 영향력으로 말미암아 더 아름답고 찬란한 일들이 나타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아무쪼록 아직까지 비대면 어, 이 매체를 통하여서 예배를 드리지만 이 영향력들이 서로 서로에게 미쳐서 아름다운 전통이 계속해서 계승되어 나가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오순절 사랑 훈련학교가 이제까지 온 것은 물론 훌륭한 개개인의 역할도 있겠지만 그 훌륭하신 분들의 믿음과 헌신과 그 사랑이 계속해서 서로에게 영향력을 미치고 또 그것들이 계보를 이어서 내려가기 때문에 기수가 더해짐에 따라 사람이 늘어감에 따라 영향력은 더 배가 배가 되어줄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흘러내려오는 이 전통을 끊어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계승되어 나갈 수 있도록 관심을 기울이고 기도하고 나아갈 때 우리가 선진들로부터 영향을 받았듯이 우리에게서 다시 영향력이 흘러넘쳐서 많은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이 이어지고 그것들이 결실의 열매로 맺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마음을 하나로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꿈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꿈을 잃지 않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서 우리가 정진하고 나아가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계보가 계속해서 이어져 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선한 축복의 영향력을 이어받아 이 땅 위에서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되는 축복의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의 분깃을 씨를 뿌려 열매 거두게 하여 주셨듯이 이제 그 열매들을 다시 우리가 씨를 뿌려 우리의 후손들에게 또 우리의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그 영향력을 우리가 뿌려 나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뿌려진 씨앗 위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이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또 하나님 주시는 축복 가운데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오순절 사랑 훈련학교 믿음의 동역자들, 우리가 서로 간에 믿음의 선한 영향력을 베풀게 하여 주시고 이제껏 많은 수고한 이들의 헌신과 봉사로 말미암아 이곳까지 왔사오니 이것에 그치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 배가 부흥 발전하여 오순절 사랑 훈련학교가 더욱더 부흥 발전케 하여 주시고 이곳을 통하여서 믿음의 계보가 계속해서 이어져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간절히 부탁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사 믿음의 계보를 이어받은 자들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그 계보를 계속해서 이어나가 천대 만대까지 선한 영향력을 이어가게 하여 주심이 오늘도 귀한 예배를 참석하여 한마음 품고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식구들, 오순절 사랑 훈련학교 봉사자들과 식구들, 개인 가정 생활 자녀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